코인 탈출입니다. 최근 도널드 트럼프가 방송에 등장해 암호화폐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빚을 줄일 수 있다면 그 방법을 배제하지 않겠다. 현재 미국의 국가부채는 약 35에서 36조 달러 수준입니다. 이 숫자는 너무 커서 현실감이 잘 느껴지지 않을 정도죠. 트럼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과 미국의 막대한 국가부채를 함께 언급한 점은 정치적 발언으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 전면에 나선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선점 프로젝트가 지금 한참 진행 중이죠. 그 이면에 숨겨진 후속 계획을 알아냈습니다. 그 계획이 뭔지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XRP 이야기가 나옵니다. 비트코인으로 미국 부채를 감당할 수 있을까? 가볍게 계산해 보겠습니다. 만약 미국이 비트코인 100만 개를 개당 10만 달러에 산다면 필요한 돈은 1,000억 달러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불가능한 금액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 100만 개의 비트코인으로 36조 달러의 부채를 갚으려면 비트코인 한 개 가격이 3,600만 달러가 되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아주 먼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비트코인이 정말 그만큼의 돈을 받아낼 수 있을까? 개인적으로 보면 비트코인이 앞으로 50조 달러 규모까지는 가능할 수 있어도 100조 달러 이상은 상당히 어려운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선택지는 없을까요? P는 어디에 쓰이게 될까? XRP의 총 발행량은 1,000억 개입니다. 하지만 이 중 상당량은 에스크로에 묶여 있고 실제로 시장에 도는 물량은 약 390억 개 정도입니다. 왜 은행들은 XRP를 선택할까? 현재 은행들이 사용하는 스위프트 시스템은 느리고 비쌉니다. 반면 XRP 레저에서는 수천만 달러를 몇 초 만에 몇십 센트 비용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5천만 달러를 옮기는데 30센트밖에 들지 않은 사례도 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 보면 이건 연간 수십억 달러의 비용 절감입니다. 더 빠르고 더 싸고 고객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은행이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이건 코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예측이나 얼마까지 오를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은행 인프라, 자산 이동 국가, 금융 시스템 토큰화된 미래 경제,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XRP 레저가 있습니다. 은행, 펀드, 자산운용사들이 XRP를 실제로 사용하기 시작하면 시장에 풀리는 물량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한번 핵심 자산이 되면 쉽게 다시 팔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국제기구도 이미 언급했습니다. 2023년 3월 국제통화기금 IMF는 공식 보고서에서 두 개의 디지털 자산을 언급했습니다. 바로 XRP와 XLM입니다. 국경 간 결제, 자금 정산, 금융 인프라 개선에 적합한 자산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공식 문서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P는 비트코인과 역할이 다릅니다. 비트코인이 가치를 저장하는 자산에 가깝다면 XRP는 돈과 자산을 빠르게 이동시키는 도구입니다. 은행 간 송금, 국경 간 결제, 자산 정산에 특화된 구조죠. 이미 많은 은행과 금융기관들이 리플과 연결되어 있고 실제 사용 테스트도 진행 중입니다. 미국이 XRP를 선택한다면, 만약 미국 정부가 XRP를 전략 자산으로 보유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은행들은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FOMO, 즉 놓치고 싶지 않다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은행 입장에서 국가가 쓰는 인프라를 외면하기는 어렵기 때문이죠. 숫자로 보면 더 현실적입니다. 앞으로 미국 부채가 45조 달러까지 늘어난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금액을 XRP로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XRP 가격이 개당 8,800달러라면 약 50억 개의 XRP로 45조 달러에 가까운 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야기되는 36조 달러 부채도 이 계산 안에서는 불가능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수십억 개의 XRP를 매수하는 데 필요한 돈은 약 160억 달러 수준입니다. 이 금액은 비트코인 100만 개를 사는 비용의 6분의 1부터 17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XRP 시나리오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현실적이고 실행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XRP 비트코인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가치 저장 수단으로 계속 존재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실제 금융 시스템을 움직이는 역할은 XRP가 맡게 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선택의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무언가를 믿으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판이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장은 늘 모두가 확신할 때가 아니라 아직 반신반의할 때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지금은 그 흐름을 차분하게 이해해두면 충분한 시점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알고 가셔야 할 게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 친화적인 대통령이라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 최근 행정명령까지 서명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전략적으로 비축하겠다고 서명하신 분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차지하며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이 아들들 중에서도 트럼프의 첫째 아들, 바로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성과를 내기 위해 수이코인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년 2024년 기준으로 수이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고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구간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저희는 기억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인물은 바로 막내 아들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하는데 일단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딱 봐도 잘생겼고 키도 190 정도로 크고 명문대를 나올 정도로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첫째 에릭 트럼프 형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세 번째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건지 현재 시장에서도 적지 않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감이 오시죠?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모두 알려드릴 예정이니 너무 다급해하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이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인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당연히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겠죠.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일시적으로 전부 여기로 몰릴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심지어 지금 대부분의 암호화폐 회사들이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해 막 후원까지 해주면서 돈을 막 대줬던 거 기억하시죠? 그런 암호화폐 회사들도 당연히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 대통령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회사 고문이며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 회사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브론 트럼프의 아들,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지금 웬만한 코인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눌러주셔서 문자로 코인 탈출 배런이라고 6글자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그리고 목표가까지 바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아니고 문자로 정확히 보내주셔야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꼭 문자로 남겨주세요. 참고로 배런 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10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속눈셈 치고 10,000원이라도 매수해보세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마 2025년도 마지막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서 정말 제대로 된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